전국시대에 임공이란 창고지기가 있었습니다. 그는 가난한 삶을 벗어나 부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창고지기를 그만두고 장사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는 장에 나가 시장을 살펴본 후 적은 돈으로 시작할 수 있는 소금 장사를 시작합니다. 장사로 약간의 재물을 모으게 되자 농사와 목축업을 시작했습니다. 임공은 항상 가족들에게 말했습니다.
땅에서 나는 것은 가장 소중한 것이다. 우리 가족은 누구나 농경이나 목축업에서 나오지 않는 것은 입지도 말고 먹지도 말아라.
임공이 살던 시대는 나라가 어지럽고 귀족들은 사치향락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금은 보석, 비단과 같은 호와 사치품을 사 모으는 것이 크게 유행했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사치풍조에 물들어 있었으나 임공은 가족들에게 먹고 입는 것을 농사나 목축업에서 생산되는 것으로 한정시키고 누구나 그 원칙을 지키게 했습니다. 세상이 어지럽고 왕의 폭정이 펼쳐지자 중국 각지에서 영웅호걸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중국 곳곳에서는 전쟁이 벌어졌고 사람들은 전쟁을 피하며 피난을 가기 시작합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금은보석이 제일이지. 피난을 갈 때도 간편한 금덩어리만 있으면 되거든.
사람들은 다투어 금을 사들이기 시작합니다. 금값이 폭등하고 곡식값이 폭락했습니다. 하지만 임공은 금과 폐물을 사들이는 사람들과 반대로 곡식을 사들였습니다. 가족들과 아들은 임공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아버님, 전쟁이 일어나는데 곡식을 사들이면 어떻게 합니까? 다른 사람들은 만약에 사태에 대비하여 금을 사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금을 어디에 쓴다는 말이냐.
우선 피난을 갈 때 요긴하게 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어리석은 생각이다. 금덩어리가 피난지에서 요긴할 순 있다. 하지만 이는 큰 상인이 취할 전략이 아니리라. 전쟁이 일어나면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금값이 폭등한다. 진정한 장사꾼이라면 반대로 한번 생각해봐라. 모든 사람들과 똑같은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부를 이루기를 바라느냐. 너는 아무 소리 말고 곡식이나 부지런히 사들여서 잘 보관해 두거라.
전쟁은 점점 치열해지며 중국 전역이 전쟁의 바람에 휩싸였습니다. 농민들은 강제로 군대에 징집됩니다. 또 수십만 대군이 전쟁을 벌이다 보니 군량이 모자라게 되었고 백성들의 양곡을 마구 빼앗았습니다. 마침내 백성들의 식량은 떨어지고 맙니다. 전쟁으로 농사를 못 지었는데 군대가 양곡을 빼앗아가자 굶어 죽는 사람들이 속출했습니다. 사람들은 집안에 있는 폐물을 닥치는 대로 팔아 양곡을 사려고 했습니다. 양곡값이 폭등하고 금값이 폭락합니다.
이제 창고 안에 숨겨놨던 곡식을 꺼내어 팔거라.
임공은 비축한 곡식을 때에 맞춰 팔아서 금과 폐물을 거두어들입니다. 임공은 그렇게 순식간에 한나라의 제일의 거부가 됩니다.
그의 명성은 소문이 나고 중국을 통일한 한나라의 유방은 임공을 불러들입니다.
그대는 엄청난 부를 축적했다고 하던데 그 비결이 있는가?
특별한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도 부를 축적한 것은 남다른 이유가 있을 것 아닌가?
제가 부자가 된 것은 원칙에 충실하게 살고 정세를 잘 판단하여 물건을 사고 팔아 이윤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정세를 판단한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
사람들은 누구나 비슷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사람들과 달리 생각합니다. 저는 그것을 역발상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 수 있는가?
남월에는 미개한 오랑캐들이 살고 있어서 신발을 신지 않는 풍습이 있습니다. 제가 아들에게 남월에 가서 신발을 팔라고 했더니 아들은 신발을 신지 않는 자들에게 어떻게 신발을 파냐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신발 신는 풍습을 만든다면 엄청난 부를 잃을 것이라 조언했습니다. 결국 아들은 많은 돈을 벌어왔습니다.
풍습은 어떻게 바꾸었는가?
여자들에게 돈을 주고 예쁜 신발을 신게 했습니다. 그러자 여자들이 다투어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신발을 샀고 마침내는 남자들까지 신발을 신게 되었습니다.
역발상을 한다는 것은 본질을 바로 볼 줄 안다는 것입니다. 주식과 암호화폐에 인생을 건 투자자들과 갭투자의 과다한 레버리지로 주택을 여러 채 사들인 자들은 본질을 볼 줄 몰랐습니다. 투자하는 것은 좋습니다. 다만 남들이 다 하는 방법으로 따라가기만 하는 투자는 필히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임공의 이야기는 눈앞의 이익이나 뻔한 상식보다 사람들의 필요성과 본질을 깊게 고민해보는 자세가 필요함을 깨닫게 합니다.